감사할 수 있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전하겠습니다. 어, 설교를 얼마나 잘했던지 황금의 입이라는 별명을 가진 분이 있는데 초대 기독교 교부, 교부였던 요한 크리소스톰입니다. 이분은 설교뿐만 아니라 감옥에서 보여준 그의 끊임없는 감사로 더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어, 로마 황제의 끊임없는 핍박과 죽음 앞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았는데요. 그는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사람에게는 근본적인 죄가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지 않는 것이다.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일평생 감사로 영광 돌렸던 이분조차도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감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이 감사하지 않는 것이 근본적인 죄라고 했는데 로마서에서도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 부패한 인간의 본성이며 하나님의 진노를 만들어낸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아주 어, 무서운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겁박하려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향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 아니죠. 이방인이 아니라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하셨을까요? 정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열심을 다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열심을 다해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팔 절에 보면 나는 너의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않는다. 너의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제물에 대해서는 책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물을 늘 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듯이 이스라엘 백성 또한 예배 드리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때마다 절기마다 제사를 잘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한 가지, 이 제사들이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십사 절에 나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이 제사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제사를 드리긴 하는데 마음의 감사가 빠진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긴, 드리고 있긴 한데 그 중심이 없는 겁니다. 몸만 와서 예배의 형식에 참여했고 시간에 맞춰서 순서대로 그냥 예배를 드렸던 겁니다. 감사가 빠진 이 제사의 중심이 빠진 이것을 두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저 우리가 생각할 때 감사가 부족하구나 어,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이게 넓혀서 보면 기독교의 핵심은 인격성에 있습니다. 사신 우상 종교와 다른 이유, 기독교와 어, 다른 제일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인격성에 있죠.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영으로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어딘가에 막연한 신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저 막연하게 순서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면 되는 것이 아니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진짜 예배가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드리는 모든 제사에는 예물은 언제나 드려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것은 제물과 제사가 아니라 감사로 가득한 예배자의 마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겁니다. 예배는 우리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와 만남이 예배 중에 일어나야 하는데 그 만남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성도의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물과 제사를 마음을 다해서 드렸는데 그 중심이 빠져있는, 감사가 빠져있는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처음 만나고 주님을 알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생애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를 사랑하는 줄 알았지만 또 그 사랑이 그때부터 시작됐거나 그때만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만세전부터 그 사랑이 우리, 우리에게 시작됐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머니의 모태에 만들어지기도 전에 우리라는 존재 자체가 어머니의 모태에 착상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마음에 품으시고 우리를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기다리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그런 진실한 사랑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땅에서 참 자유와 참 만족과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깨닫게 되면 우리는 진짜 이 세상에서 소유와 상관이 없이 참된 행복과 만족을 얻게 됩니다. 그 영원하고 참된 사랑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그때부터 자기로부터 진실한 자유를 얻게 되죠. 아무 공로 없이 아무것도 일한 것도 없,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 없다 하시고 아무 어려움도 없는 우리의 삶을 어렵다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너무도 닮지 않는 우리를 자녀라 여겨주시고 하늘의 모든 부여와 존귀를 상속하는 귀한 은혜들을 성도인 우리에게 자격 없이 공로 없이 값 없이 전부 선물로 주셨습니다. 근데 어찌 성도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감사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자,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가 감사하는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뜻입니다. 감사는 어떤 감사할 만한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어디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좋은 학교에 입학해서 큰 병이 낫게 되어서 아니면 예기치 않는 큰 돈이 생겨서 어떤 감사할 만한 일이 생겨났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변화됐기 때문에 존재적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감사할 수 있는 환경에서도 감사해야 되지만 시험에 떨어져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내 존재가 감사 존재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감사하고요. 병들어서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 존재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좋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고맙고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나의 모든 형편이 다 만족스러워집니다. 형편과 상황은 나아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구원받고 나면 세상 모든 것이 다 고맙고 나의 모든 형편이 다 만족스러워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모든 사람이 다 감사하고 모든 형편이 다 만족스러운 이런 마음의 상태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만약에 부모님이 있다면 아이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때는 이 부모의 마음이 녹아내리죠. 그런데 어찌어찌 하다가 아이를 찾았습니다. 그 순간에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요? 달라진 건 없죠. 오히려 아이 때문에 고생하고 시간 쓰고 돈 쓰고, 그런데 아이를 찾는 그 순간에 그 부모는 모든 사람에게 다 감사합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뭘 하나 준 것도 없는데 다 감사한 것이 됩니다. 그 전에 아이가 말 안 듣고 뭐 말 안 듣는다고 불평도 하고 그랬는데 그 순간은 아이를 찾은 이 기쁨 때문에 다른 것 하나도 생각나지 않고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감사의 사건이 일어난 거죠. 죽을 수밖에 없는 병을 알아, 알고 있었는데 고침받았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완쾌랍니다. 그 순간에 모든 사람에게 다 감사하죠. 의사에게도 감사하고 간호사에게도 감사하고 복도에 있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감사하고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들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 구원의 은혜, 구원의 사건, 감사 사건이 일어난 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바로 그 사건이라는 겁니다. 김형석, 김형석 교수님이 쓴 백 년을 살아보지 보니라는 책에 손기정 옹의 이야기를 나옵니다. 손기정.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많은 사람이지. 예. 또 이름, 이름 알고 있었는데 또 물어보면 또 헷갈리죠. 그 일장기 메고 마라톤 해서 일 등한 사람. 어, 그, 그 손기정 씨죠. 이분이 구십 세가 됐을, 구십 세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세무서를 찾아왔습니다. 세무사가 세무와 관련된 일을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어쩐 일로 오셨느냐고 물었더니 얼마 전에 어느 단체에서 상금을 받았는데 세금을 납부하고 싶다고 세무사를 찾아온 겁니다. 그 세무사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구십 세가 가까우신 분이고 무슨 정기적인 수입이 있는 것도 아닌데 상금 좀 받은 가지고 왜 세금을 내냐고, 신고 안 하셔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굉장히 언짢은 듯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내가 국가로부터 얼마나 혜택을 많이 받고 살았는데 나도 국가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어야지. 그러면서 상금을 받았는데 세금을 내고 싶다는 겁니다. 이게 내 마지막 국가를 위해 섬길 수 있는 일인지 모르는데 세금 좀 내게 해달라고. 세무사가 그러시, 그러시냐고 세금을 계산했더니 너무 실망한 겁니다. 너무 액수가 적은 겁니다. 이것밖에 안 되냐? 아, 이거 내나 마나지. 그래서 좀 더 낼 수 없냐? 그래서 세무사가 좀 더 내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어, 그때서야 마음에 흡족해가지고 그렇게 세금을 내달라고 부탁을 하시고 가셨다는 겁니다. 나중에 세무사가 김형석 교수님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라가 없을 때를 살아본 분들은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한 번도 대한민국의 혜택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어, 그렇게 말했답니다.
손기정 옹은 우리가 알다시피 나라 없는 슬픔을 당해본 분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라, 나라는 너무나 특별한 겁니다. 나라가 있다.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해서든지 나라를 위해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세금이라도 내고 싶은 겁니다. 나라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라를 되찾은 감사. 그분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특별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은 감사의 존재로 변화되는 사건이죠. 병이 낫는 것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겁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받는 것, 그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취득한 것이고요. 하나님의 족보의 아들, 딸로 입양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나라가 된 것이죠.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나라의 시민이 된 겁니다. 그곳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성도가 드리는 모든 날들은 하루하루가 다 감사하는 날들입니다. 모든 예배는 감사 예배입니다. 성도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감사 기도고요. 성도가 드리는 모든 찬양은 감사 찬양입니다. 미가서에서도 이런 말을 하죠. 여호와께 천천의 수양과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강수를 싫어합니다. 그 많은 제물과 제사, 어, 물론 아, 가져오지 말라는 얘기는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 제물도 받으시지만 정말 보고 싶은 것은 제물과 함께 제물을 드리는 그 예배자의 중심을 받고 싶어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말을 합니다. 오늘 이십, 오늘 말씀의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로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감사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을 보시는 기준이 뭐냐면 바로 감사라는 겁니다. 감사의 마음이 그 중심에 있냐 없냐. 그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보시는 기준, 사람을 보시는 옳은 행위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형제 자매들이 가끔씩 은혜 받았다라는, 은혜 받아서 삶이 변화됐다는 얘기 듣지 않습니까? 그런 간증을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환경을 바꾸신 일이 아닙니다.
환경을 바꾸는 일은 하나님의 보너스죠. 보너스지만 본질적인 은혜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의 형제 자매들을 변화시킨 간증들을 들어보면 모두가 하나님이 그 마음을 뜯어 고치신 간증들입니다. 마음을. 불평이 많았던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뀌고 마음을 바, 바꾼 거고, 의심이 많았던 사람이 믿음과 진솔한 사람으로 바꾼 것이 될 것이고, 불안하고 우울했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꾸셔서 기쁨으로 가득한 사람으로 바꾸신 그런 간증들 모두 다 보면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신 간증들입니다. 그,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이 다 압니다. 아, 그 사람 변화됐어. 그 사람 달라졌어. 감사가 많아지고 친절해지고 정직해지고 사랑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는 또 하는 일들도 잘 되고 형통해지고, 또 주변 사람들이 도와달라 안 했는데 먼저 찾아와서 도움을 주고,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다 이렇습니다. 마음을 바꾸고 난 다음에 삶을 바꿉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삶, 삶의 변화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자 하는 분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는 분들은 먼저 마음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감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감사는 반드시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는 외부로 흘러나가 반드시 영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요, 하나님의 기적과 치유와 회복과 역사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은 감사라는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삶에 강림하시죠. 개입하시죠. 하나님은 감사의 수레를 타고 하나님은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삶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모든 은혜의 시작이요 출발이라는 겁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의 저주받은 마음이지만 감사하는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깊숙이 찾아오셔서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 인생 전체를 개혁시키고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는 감사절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늘 감사해야 됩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감사해야 됩니다. 자면서도 감사해야 됩니다. 자다가 깨면 감사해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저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루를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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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의 영혼을 아침에 감사로 깨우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반드시 하나님의 충만한 기쁨이 우리 마음에 밀려옵니다. 처음에는 그 물주기가 약하죠. 근데 감사하고 감사하면 나중에 강수같이 <laughs> 밀려옵니다. 그 마음이 내 안에 가득 차죠. 기쁨의 기름 부으심이 가득 찹니다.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재합니다. 그 감사로 더 가득 차면 성령님이 내 안에 춤추는 듯한 어떤 은혜의, 은혜가 출렁, 은혜의 출렁거림이 느껴집니다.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음악이 흐르는 듯하게 성령님께서 내 안에 충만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 그 한, 그날 하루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일이 너무나 쉬워집니다. 생각이요, 영적인 생각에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감사하지 않는 그날은 이 생각이 자연스럽게 육적인 생각으로 흘러가죠. 미움과 다툼과 염려와 걱정으로 흘러가는데, 감사하는 그 마음에는 자연스럽게 성령의 생각이, 성령의 소욕, 성령의 성, 내가 아, 하나님 바라봐야지, 기도해야지. 또 길을 가다가도 아, 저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하나님 저 사람 예수 믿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근데 감사로 채워지지 않는 마음은 점점 황폐해집니다. 은혜를 잊어버린 마음은 아무리 과거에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루에 열 시간씩 기도하고 뭐 천명 만명을 전도하고 은혜가 없는 마음에는요 계속 황폐해집니다. 누구나 예외 없어요. 아무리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 예외 없습니다. 감사가 없고 은혜가 사라진 마음에는 점점 황폐할 뿐이고 점점 이 마음은 육체에 따라서 살 수밖에 없, 없는, 없게 되는 겁니다. 감사해 보십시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감사를 드리세요. 감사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납니다. 얼굴이 밝아지잖아요. 그러면 처녀총각이 찾아와서 오빠 나 좀 만나주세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니까요. 음, 진짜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잘생겼다고 좋은 거 아닌 거 알잖아요. <laughs> 그 별로 도움 안 됩니다. 활짝 핀 얼굴이 매력이 있습니다. 활짝 핀 얼굴. 이게 얼굴이 잘생겼는데 막 썩소해요. 아, 기분 나쁘죠. 잘생겼는데 가까이 갔더만 성질이 좀 더럽고 가까이 하면 안 될 사람 같아요. 그러면 갔다가 헐떡, 어이구 무슨 일 당할까봐 헐떡 떠나갑니다. 갔더니 막 속에 막 불평이 많고 부정적이에요. 아, 얼굴은 원빈인데 얼굴은 뭐 이강수인데 <laughs> 갔더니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럼 헐떡 나오죠.
근데 얼굴이 활짝 펴있다. 그럼 얼굴의 생김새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감사는 우리 삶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인도에 선교사로 간 스코트 목사님이 있는데 이분이 인도에 복음을, 복음도 한 번도 전해 듣지 못한 부족이 있다고 해서 친구들의 만류를 뿌리치고 바이올린 하나 딱 들고 그곳을 찾아갑니다. 수일 후 목적지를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원주민들이 손에 창을 들고 어, 금방이라도 찌를 듯이 그를 둘러쌌습니다. 아, 내가 죽는구나. 이 스코트 선교사님이 그 순간에 마지막에 찬송을 하면서 순교해야지. 이렇게 바이올린을 켜면서 찬송을 부릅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눈을 감고 찬송을 부르는데 일 절 부르습니다. 이 절 부릅니다. 삼 절 부릅니다. 왜, 왜 창을 안 던질까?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요. 눈을 떠보니까 이 원주민들이 다 이 은혜 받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겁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 찬송을 들으면서 전부 다 무장 해제가 돼버리고 눈물 흘리고 있는 겁니다. 그 찬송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그, 그 공간 가운데, 그 사람들 가운데 임재하신 겁니다. 찬양하는 그 순간에, 찬양하는 그 마음에, 찬양하는 그 가정에 성령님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천국으로 바꿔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왜 안, 안 해주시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흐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통로가 어떤 통로로 오냐면 감사와 찬양의 통로로 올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안 주시는 게 아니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누구나 똑같이 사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누구에나 똑같은 그, 그 은혜가 목사에게 특별하고 또 집사님에게 특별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일 년차 신앙인에게 특별하고 삼십 년 신앙인에게 특별하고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그 은혜가 항상 저, 저 하늘에 태양이 비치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일정하게 오는데 그 은혜를 누가 내 것으로 만드느냐? 마음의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한 사람. 그래서 은혜는 얼른 주워 먹어야 돼요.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하루하루 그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면 나머지 것들은 그저 찾아오시는, 이 세상의 다른 어떤 것들, 다른 축복들은 그저 찾아옵니다. 본질적으로 내가 감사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네, 이 마음에 그 불평과 그 중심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마음에는 하나님이 슬퍼하시죠. 사랑을 주고 싶은데, 은혜를 주고 싶은데 그 마음에 이 뭡니까, 이 철갑으로 다 둘러싸여 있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요, 오늘 추수감사절이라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늘 감사하는 겁니다. 시초마다 감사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속으로 감사, 나 감사. 제목이 생각나 그냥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안, 줬, 안 주는 것도 모르겠는데 아침에 멍하잖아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분의 임재를 느끼게 될 겁니다. 예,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